이어서 피디 여행수첩이 진행됩니다. 바르고 알찬 방송 여러분의 전대방송입니다. 여러분은 여행 가시는 걸 좋아하시나요? 여행은 모든 세대를 통틀어 가장 잘 알려진 예방약이자 치료제이며 동시에 회복제다라고 할 만큼 여행은 건강한 스트레스 해소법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여행 계획을 세우는 것부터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또한 지역 특성에 맞게 관광이 발전한 곳은 매우 많지만 현지인이 아니거나 지역에 관심이 많지 않다면 사람이 붐비는 유명 관광지와 맛집만 들렸다 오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전대방송이 이번 학기 준비한 우리 지역 소개 프로젝트 피디 여행수첩. 매주 수요일 이 시간에는 현지인들을 모셔 생생한 소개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 여행을 넘어 직접 거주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지역의 청년 정책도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바로 시작해볼게요. 위너의 아일랜드. 오늘은 피디 여행수첩 첫 시작인 만큼 방송을 제작한 김예린 피디의 본가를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 김 피디의 본가는 바로 전라남도 광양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순광 아시죠? 여순광이란 전라남도 동부에 있는 시들을 통틀어 일컫는 말인데요. 그 중에 광이 오늘 소개할 광양입니다. 광양 십삼 년차 피디가 첫 번째로 추천하는 곳은 광양 서천변인데요. 광양 서천변은 포털에 검색해도 충분히 나오는 여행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개를 한 이유는 많은 블로그를 봤지만 서천변의 분위기를 완전히 담은 글은 본 적이 없어서 여러분들이 꼭 가봤으면 하는 마음에 추천했다고 합니다. 정말 제대로 된 벚꽃을 구경하고 싶다면 광양 서천변을 꼭 가라고 지금도 밖에서 강력 추천하고 있어요. 또 광양 서천변 바로 옆이 그 유명한 광양 불고기거리라고 하는데요. 벚꽃 보고 맛있는 불고기 먹고 근처 카페에서 커피 마시면서 다시 벚꽃 구경하면 정말 알찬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곧 벚꽃이 피기 시작하는데요. 아쉽게도 대학의 중간고사 기간이 벚꽃이 활짝 피어나는 시기예요. 중간고사를 마치고 동기들과 선후배들과 함께 여행 가면 좋을 곳 일 순위로 추천합니다. 광양 서천변과 어울리는 곡 듣고 올게요. 아이유의 봄사랑 벚꽃 말고.
길었던 겨울에 줄곧 품이 좀 나는 꽃 말고
봄 사랑 벚꽃 말고.
두 번째로 피디 여행수첩의 김 피디가 추천하는 곳은 바로 백운산 자연휴양림입니다. 아마 많은 분이 백운산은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백운산 자연휴양림은 아름다운 자연을 가까이 느낄 수 있는 캠핑장입니다. 하지만 김예린 피디가 이곳을 추천하는 이유는 따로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숙박비 때문입니다. 요즘 대부분 일 박만 하더라도 십만 원을 넘는 곳이 많죠. 그런데 이곳은 일 박당 사용 인원 네 명 기준 비수기는 사만 원, 성수기는 오만 원이라고 합니다. 또한 근처에 있는 계곡까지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사만 원에 계곡까지 즐길 수 있다니 정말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에 자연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름에 저도 가족들과 함께 가보고 싶네요. 백운산 자연휴양림에서 들으면 좋을 적재의 별 보러 가자 듣고 올게요.
찬 바람이 조금씩 불어 나나나나.
마지막 광양 추천 여행지는 전남도립미술관입니다. 전남도립미술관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개관한 현대미술공간인데요. 위치는 광양 버스터미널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뚜벅이 여행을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입장료는 어른 기준 천 원이며 일 년에 최소 두 번 미술관의 컨셉과 작품이 바뀌고 있는데요. 전남도립미술관이 특별한 이유는 지역 작가를 수집하고 발굴하는 데 앞장서고 있단 겁니다. 마침 지금 전남과 경남 청년 작가 교류전인 오후 세 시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일곱 명의 청년 작가를 선정해 두 지역 미술의 미래 세대를 회화, 사진, 설치, 영상 등 다양한 장르의 정-, 작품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작가에게 직접 질문을 남길 수 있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지금이 아니더라도 전라남도의 광양과 광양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곳이라고 하니 광양 여행을 갔다면 꼭 한번 들러 예술작품과 함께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피디 여행수첩 코너 속의 코너, 지역의 청년정책 알아보기 광양편입니다. 광양시에서는 문화복지카드 지원으로 일 인당 이십만 원씩 공연 관람과 도서 구입, 자기개발 비용에 사용할 수 있는데요. 신청기간은 이월과 팔월이고 주민센터를 이용해 신청하면 된다고 합니다. 광양에서는 문화생활 이외에도 도서구입비도 지원하고 있는데요. 광양시에 주소를 둔 청년을 대상으로 일 인당 최대 십만 원에 한해 도서구입비 오십 퍼센트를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취업 관련 소식입니다. 광양시는 청년 관내 기업 우선 취업 제도로 포스코 광양제철소 등 구십팔 개 기업과 업무 협약이 체결돼 있는데요. 지역 산업에 맞춰 연계교육을 통해 취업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귀농을 꿈꾸는 청년 농업인을 대상으로 농업인 대학과 임대농장 지원 등 귀농 정책 제도를 다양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광양의 청년 정책을 핵심만 골라 알려드렸는데요. 더 자세한 사항은 광양시 유튜브와 홈페이지를 참조해 여러분에게 꼭 맞는 정책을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Hey, 아까부터 널 봤어. 우린 처음이지만 모든 재미를 느낄 수 있어. 더 알고 싶어.
오늘은 광양 십삼 년차 피디가 추천하는 광양 여행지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지금뿐만 아니라 여름, 가을에도 가보고 싶은 지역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고향을 소개하거나 추천하고 싶은 여행지가 있다면 전대방송 인스타그램 CUB 언더바 두 개 이공이사로 연락주세요. 저희는 언제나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충분히 시작되는 오늘, 짧아지는 저녁을 한껏 즐기시길 바라며 다음 이 시간엔 더 재밌는 여행지 추천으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김예린 피디, 전태현 엔지니어가 수고해주셨고요. 저는 정다현 기자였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CUB 전대방송에서 보내드린 삼월 이십일의 목요일 저녁 방송을 들으셨습니다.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C U B.